훈련 오전에는 뭐 코어 운동이랑 웨이트하고 오후에는 기술 운동이랑 보강, 지연, 정지연 했어요. 네, 서로 뭐 피해 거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취침 시간이 조금 안 맞습니다. 제가 좀 일찍 자가지고 저는 열 시 반, 열한 시 이때 자요.
너무 바른 생활 사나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일상적인 생활인데 너무 바라가지고 저는 열두 시쯤 탁구 같은 것도 치고 아니면 뭐 종우방 놀러 가서 플스 도 하고 블랙번까지 다 같이.
그냥 아니 다 같이는 하는데
앉았어요, 저도. 저 잘해요. 저 안 져요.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계속 같은 팀으로만 하다가.
끝나고 할까요?
지현이 형이 제일 잘 쳐요. 약간 범접할 수 없는 형 도현이한테 자판기 몇 개죠? 여섯 개. 이 형이랑 한 애가 여섯 개 사야 됩니다.
잡아주고 자, 그대로 쭉 눌러주고. 하나, 둘, 여섯, 일곱, 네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자리, 여섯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신구 선수로 들어온 외야수 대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마무리 캠프 합류해서 지금까지 훈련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저가 대졸인데 대학교랑 하는 거랑 완전히 그 훈련이랑 되게 좀 체계적인 것 같아가지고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유튜브로 봤습니다. 그 용준이 형 아쉽기보단 좀 저가 좀 더 잘할 것 같다.
엘튜브 구독하셨나요?
하겠습니다. 바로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용동대 투수 신인 오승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동아대 내야수 최명경입니다. 일단 체계적으로 하는 게 너무 좋고요. 프로그램 자체가 다르니까. 대학교 때는 수업하면서 운동을 해가지고 자주 못했어요.
저는 이제 시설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대학교 때는 막 웨이트장도 작고 그랬는데 지금은 막 기구들도 많고 또 개인적으로 할 시간들도 많고 이제 프로가 와서 수업을 안 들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규빈이.
전 그 이태겸 선수.
시험 보러 갔다고 얘기해달라고. 잘 뭉쳐요. 막 같이 사우나도 가고 노래방도 가고. 규빈이랑 한 네 번 갔어요. 한 번 갔어요. 한 열 정도. 오늘요? 아, 오늘 규빈이 없어가지고 뚜엣이 안 돼.
애들이 다 저만 봐요. 아니 그냥 하는데 다 저만 보고.
그냥 하는, 하는 게 웃겨요.
네. 애들이 저에 대해 잘 모르는데 그런 얘기를.
아, 도현이한테 밥 산 게 몇 개죠? 여섯.
지금 다섯 개 쌓여있어요. 아, 어제 한 번 이겨가지고 제가 마지막 기현이 형이 일 등이 그래서 제가
저희 이번에는 방검사 안 해요?
승윤이 형하고 태겸이 형이 방은 제일 더러운 것 같아요. 태겸 형 진행 방이요? 저희 방이 제일 깨끗해요 진짜.
잠자는 거 빼고.
아, 잠자는 거 빼고.
너무 일찍 자가지고.
자는 것만 좀 안 맞아. 잠 들 때만. 근데 일어나는 거는 그냥 똑같이 일어나는 거.
안 맞진 않는데.
아니 근데 내가 그래도 신경 안 쓰잖아 잠자는 거.
너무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신경 쓰기도 전에 자잖아. <laughs> 삼 분 만에 잠들면서.
그 현종이 아침에 일어날 때만 좀 달라서.
없다고? 없다고?
간식 사주세요.
네. 대신 제가 빨래를 합니다. 원래 빨래는 가위바위보 했었는데 이제 간식 사주시는.
시합은 해봤는데 상대를 했었는지 모르겠어요. 옛날에 인천 거랑 했을 때는 좀 잘 던졌어가지고 연습 게임, 연습 게임이긴 한데.
네?
아 그렇네. 삼만 구천 원 가. 아, 예, 딱 좋다. 예, 시켜요, 예, 시켜요.
릴스요?
야, 네가 삼만 구천 원 값 네가 해야 되는 거잖아. 막, 막 써도 된다고 그냥 막 진짜 막 긁었네.
아니 그거 옷이랑 비슷해 가격.
근데 그거는 부모님들인 거잖아. 다르잖아. 너는 너, 너의 이득을 위해서 그냥 어? 칠만 원 산 거 아니야 그냥. 칠만 원 값 해야지.
릴스 뭘로 찍어요?
얘기했잖아. 뽀삐 뽀삐 뽀 뽀삐 뽀.
그냥 여기 있을게요.
팔꿈치에 몸통에 붙이고.
그럼 어떤 형인지 설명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희 형은요 착하고요. 후배를 잘 챙겨주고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?
조금만 더 해봐요.
잘 챙겨줘요.
진짜 속상하죠? 같이 옆에 붙어가지고 어쩔 땐 까불기도 해요.
어쩔 땐 놀리기도 해요.
아, 알았어. 잘생기고 몸도 좋고 끼도 있고 말도 잘 듣고 착하고 열심히 하고.
아이스 커피.
<laughs> 야, 하자.
점심 먹고 탁구나 쳐줘요.
제가 대원이를 한번 크게 한번 이겼었어가지고.
몇 개 잡혀있잖아요, 자판기.
지금 아이스크림 다섯 개 잡혀있어요.
오비 대 와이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랑 등이
저랑 대원이가 오비 와이비 하시죠. 성금 내.
그리고 이제 제가, 제가 이기면 열두 시에 불 끄고.
얻어먹어. 제가 이기면 아홉 시에 끝.
방망이 칠 준비하고 있는. 방망이 쳐야 돼가지고 준비 운동하고 있어요. 네, 했어요. 바로 했어요. 저희 방이요? 아니 아니. 어제 방 청소했는데 딱 각 맞춰가지고. 아니 저는 잘 치웁니다. 잘 치우는데 승윤이가 갑자기 어제 청소 왜 하냐고 물어봤는데 오늘 그 엘튜브 오신다 해가지고 청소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원래 잘 치우고.
지면 무조건 하죠. 근데 이길 것 같아요. 확실히 잘생겨가지고 카메라 들이대도 괜찮은데 저는 안 돼요. 저랑 대원이는 완벽한 케미를.
삼 점 후반에서 삼 점 초반 빠른
네, 둘이 계속 탁구 계속 많이 하고 외박 나갔다 들어올 때도 같이 들어오고 밥도 먹고 그래서.
딱 오는 거잖아요. 다섯 번이요. 저기 제대로 안 밟으면은 탈락시키고 다시 뛸 거야.
아, 진짜. 한 세 발만 빨리 뛰었어. 바로 가자. 예. 나 사. 칠. 남았어. 돌아왔어?